13장에서부터 시작된 열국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는 23장으로 끝나고 24장부터는 온 땅에 임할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로 27장까지 이어집니다. 그 내용이나 사용되는 언어에서 세계적인 종말, 최후의 심판, 죽은 자의 부활 등의 주제를 다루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이사야 묵시록이라고 부릅니다. 즉 지금까지의 이스라엘과 그 주변 민족들과 나라들에 한정되지 않고 인류 전체, 전 세계에 임하는 보편적이고도 묵시적인 미래를 다루고 있습니다. 먼저 1절의 처음은 히브리어로 이제 히네라는 말로 시작되는데 보라라는 뜻으로 번역할 수 있지만 이는 문맥이나 이야기의 흐름을 전환할 때 사용되는 언어입니다. 즉 지금까지 이스라엘과 몇몇 나라들에 대한 심판이 아니라 온 땅에 임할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예언이 시작됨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내용은 하나님께서 땅을 공허하게 하시며 황폐하게 하시며 지면을 뒤집어 엎으시고 그 주민을 흩으실 것이라는 겁니다. 마치 노아의 홍수 때를 연상하게 하는 장면이고 주민들을 흩으실 것이라는 말은 바벨탑 사건을 떠올리게 합니다. 그만큼 전 세계에 임하는 심판이며 그 심판은 위중할 것임을 뜻합니다. 그리고 그 누구도 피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2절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백성과 제사장이 같을 것이며 종과 상전이 같을 것이며 사는 자와 파는 자, 빌려주는 자와 빌리는 자 등 모든 사람이 같을 것입니다. 즉 이 심판은 모든 이들에게 똑같이 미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심판의 메시지가 아니라면 모두가 같아진다는 것은 모든 차별과 구속이 사라진 평등과 평화의 시대로 메시아의 시대일 것입니다. 물론 그 시대가 올 것입니다. 하지만 그 전에 임할 심판은 모든 이들에게 임할 것이며 그 누구도 피할 수 없기에 모두가 똑같이 될 것입니다. 그리하여 땅이 온전히 공허하게 되고 온전히 황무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하여 땅이 슬퍼하고 쇠잔하며 세계가 쇠약하고 쇠잔하게 되어 세상 백성 중에 높은 자들도 쇠약하게 될 것이고 땅 역시 사람들로 인해 더럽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된 이유는 그들이 율법을 범하며 율례를 어기며 영원한 언약을 깨뜨렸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의 온갖 죄악과 불순종으로 인해 땅이 더럽혀졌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영원한 언약이란 창조의 언약으로 창조주와 피조물 간의 약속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맡기신 것은 이 피조 세계를 잘 돌보고 관리하라는 것이고 창조 질서에 따라 사는 것입니다.
그러나 범죄한 인간은 끝없는 탐욕과 폭력으로 자연을 파괴했고 창조 질서를 무너뜨려 왔습니다. 인간으로 인해서 수많은 종들이 멸종했고 지금도 멸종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지금의 코로나 상황도 인간의 창조 언약을 깨뜨렸기 때문이고 또 많은 지금 자연의 이상 징후들도 그러합니다. 지금도 세계 곳곳이 인간으로 인해서 쇠약해지고 황폐하게 되었고 땅이 슬퍼하고 있습니다. 6절에서 저주가 땅을 삼켰다고 했는데 인간이 하나님을 대적하여 지은 죄가 이렇게 피조 세계까지 저주를 가져온 것입니다. 인간의 죄로 인한 저주요 재앙에 대해서는 7절부터 언급하고 있는데 땅이 저주를 받아 포도나무가 쇠잔하고 새 포도주도 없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노래하던 즐거워하던 마음이 탄식으로 바뀌고 악기를 치며 즐거워하던 소리가 사라질 것입니다. 노래도 사라지고 말 것입니다. 사람들이 사는 성읍들도 폭력과 약탈로 인해 허물어지고 거리에는 모든 즐거움이 사라지고 말 것입니다. 성읍이 황무하고 성문이 파괴될 것입니다. 이러한 일들이 세계 모든 민족 중에 있을 것이며 이 땅에 임할 하나님의 심판은 마치 감람나무를 흔듦같이 모든 열매가 떨어질 것이고 또한 포도를 거둔 후에 그 남은 것을 주움같이 철저하게 임할 것입니다. 참 암울하고 두려운 장면입니다. 그런데 14절에서 갑자기 소리를 높여 노래를 부르며 하나님의 위엄으로 말미암아 바다에서부터 크게 외치는 무리가 나옵니다. 이렇게 소리 높여 부르며 하나님의 위엄을 찬양하는 무리는 누구를 말하는 걸까요? 전 세계에 임하는 심판 중에 살아남은 자들입니다. 그냥 살아남은 자들이 아니라 이미 17장과 19장 등에서 언급되었던 남은 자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거듭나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믿음을 지키며 의의 길을 걷는 자들입니다. 이들이 바다 저 끝에서부터 땅 끝에서부터 그렇게 노래합니다. 의로우신 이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찬양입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십니다. 온 땅에 임할 심판도 공의로 행하실 것이며 그 의로우심으로 인해 믿는 자들은 심판 중에도 구원을 받습니다. 그러기에 의로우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노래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16절 중반에서 또다시 절망과 탄식의 소리가 나옵니다. 그러나 나는 이르기를 나는 쇠잔하였고 나는 쇠잔하였으니 내게 화가 있도다. 배신자들은 배신하고 배신자들이 크게 배신하였도다.
이 탄식은 누구의 것일까요? 남은 자들의 탄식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인데 세상은 여전히 배신과 배도와 범죄로 가득하기 때문입니다. 깨닫지도 못하고 돌이킴도 없습니다. 그러니 그 두려운 심판을 피할 길이 없습니다. 도망하는 자는 오히려 그 구덩이에 빠질 것이며 더 빠져나오려고 하는 자는 또다시 올무에 걸리고 말 것입니다. 이는 땅의 기초가 진동하는 심판이기 때문입니다. 땅이 산산이 깨지고 갈라지고 흔들릴 것입니다. 땅이 마치 취한 자처럼 흔들리고 세상은 자기의 죄의 무게에 짓눌려 일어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날에 하나님께서 위로는 높은 군대를 멸하시고 땅에서는 땅의 왕들을 벌하실 것입니다. 높은 군대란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탄의 무리들을 말합니다. 그리고 땅의 왕들이란 하나님처럼 자신을 높이던 교만한 자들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심판하실 때 그렇게 사탄의 무리들도 벌하시고 교만한 자들을 벌하실 것입니다. 그들은 지옥에 떨어질 것이며 형벌을 받게 될 것입니다. 23절에서 그때 달이 수치를 당하고 해가 부끄러워하리니라고 했는데 해와 달은 고대로부터 오늘날까지 인간이 숭배하는 우상을 대표합니다. 그 모든 우상들은 수치를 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들은 모두 거짓이고 허상이라는 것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심판 때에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오직 만군의 여호와께서만 시온과 예루살렘에서 왕이 되시고 그 장로들 앞에서 영광을 나타내실 것입니다. 교만하여 자신을 하나님처럼 높이던 모든 것들은 무너질 것이며 오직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만이 왕이 되시고 영광 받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심판하실 날이 임할 것입니다. 그때 땅이 흔들리고 공허하게 되고 황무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던 악한 세력들과 교만한 자들은 벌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 위중한 심판 중에도 남은 자들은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심판 후에 임할 새하늘과 새 땅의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살면서 그분의 은혜와 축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심판의 그날에 남은 자들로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믿음으로 거듭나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며 계속해서 믿음의 길, 순종의 길, 거룩과 사랑의 길을 가며 먼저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자들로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한 사람이 남은 자이고 하나님께서 남은 자들을 언제나 기억하시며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심판의 날에도 공의로 지키시며 새하늘과 새 땅의 하나님 나라로 이끄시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로 삼아 주실 것입니다. 같이 기도합시다. 주님, 이사야가 본 이 두렵고 암울한 마지막 날, 심판의 날의 그 모습이 언제인지 모르지만 반드시 임하게 될 것입니다. 땅이 공허하고 흔들리고 황무하고 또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이 있는 그때에 그러나 남은 자들은 구원받아 하나님을 찬양하며 새하늘과 새 땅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살며 주를 찬양하는 노래가 될 것이오니 하나님, 우리가 그 자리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땅이 흔들릴 때에 당황하여 같이 흔들리는 자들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찬양하는 남은 자들로 설 수 있도록 오늘도 주의 오심을 소망하며 이 땅에서 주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주님 원하시는 믿음의 길, 순종의 길, 거룩한 길, 사랑하며 섬기는 그 길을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